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현란한 애드립도 좋고 많은 테크닉도 좋습니다. 구사하는 건 다 좋은데 제일 먼저 될게요. 꼭 집에 가시면, 근데 앙부셔가 뭐 입술을 까고 불고 말고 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본인에 따라서 구강 구조에 따라서 달라, 달라질 수 있어요. 근데 너무 입술을 속살이 깔 정도로 까도 안 되고 너무 이빨을 위에 올려서 말아도 되지도 않고 적정선을 갖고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늘 우리 남상일 프로님이 말씀하신 tonguing, tonguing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아까 왜 꽃마차를 저 해봤느냐 그러면 어, 색소폰 시연도 하고 피스도 한번 시연해 볼 겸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따 이, 지금 이 시간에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. 꽃마차 저 리듬이 템, 리듬이 뭔 리듬인지 혹시 아신 분? 예? 크게 얘기해봐. 누구? 예. 폴카예요. 제가 이런 동호회나 모임을 굉장히 많이 가봤는데 폴카를 전부 다 트로트로 연주하고 계세요. 진짜입니다. 폴카는 폴카 나름대로의 맛을 내게, 낼 수 있게끔 tonguing을 하셔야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물론 지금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는 거고, 구력이 아직 오 년 미만이나 이렇게 되신 분들은 그걸 아신 분도 계시지만 그렇게 모르고 그냥 마구잡이로 연습하신 분이 계시는데, 폴카는 폴카다워야 되고, 예, 탱고는 탱고다워야 됩니다. 조금 이따 뭐 그럼 너는 할지 아냐 이러시는 분이 또 혹시 또 의구심을 계시, 저, 가지고 계신지 몰라. 그래서 제가 좀 이따 그걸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웃지 마시고 진짜입니다. 꼭 명심하시고 리듬을 잘 타야 연주를 잘해요. 아셨죠? 자.